안녕하세요, 터치아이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부모님들이 혹시 우리 아이들한테 더 도움이 될 만한 기관, 센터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냐, 추천해 주실 수 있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제가 물론 이 현장에 정말 많이 일하면서 많은 치료사분들도 만났고 또 어린이집, 유치원 기관 그 관련자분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선생님들 교육도 제가 계속 하고 있고, 지난주에도 이제 서울 어느 지역에 있는 어린이집 선생님들 이제 20명 만나 뵙고 2주 동안 교육을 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제가 꾸준히 그렇게 각 기관에 일하시는 분들 만나고 또 교육도 진행을 이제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치료적으로 또 우리 아이가 성장하기에 더 좋은 것들을 제시를 많이 해드립니다. 가능하면 바깥놀이 많이 하면 좋고요. 혼자 놀지 않는 것들이 좋고요. 움직임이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사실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는 그러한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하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선생님 한 분당 담당할 아이들이 많기도 하고 안전적인 부분들이 또 걱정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쉽지가 않은데요. 이제 그럼에도 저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러한 기관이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만약 그런 기관을 찾기가 어려우면 그러면 한번 내가 마음 맞는 선생님들, 원장님들하고 그런 기관을 만들어 봐야겠다 해서 꽤 오래 전부터 그런 장애 전문 어린이집을 아이들 치료에 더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고 해서 오랫동안 사실 추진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그냥 일반 어린이집에서 장애 전문으로 인가받는데 이제 쉽지는 않았고, 또 그 프로그램 안에서 우리 아이들한테 맞는, 또 바깥으로 늘 나가고 치료 방향성이 선생님들이 이해하고 아이들한테 중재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 쉽진 않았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게 올해부터 저희가 원장님들이랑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마음 맞춰서 준비했던 그 어린이집이 승인이 나가지고 장애 전문 어린이집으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이제 감사하고 우리 아이들한테 더 좋은 환경으로 정부 지원 받으면서 할 수 있는 어린이집이 승인이 나서 너무너무 감사한데요. 근데 제가 사실 올해부터는 또 셋째가 아픈 바람에 사실 실제 업무를 감당하기가 어렵게 돼서 지금 이제 터치아이 3번점도 일단 정리를 하고 온라인 업무만 하고 있다 보니까 어린이집도 직접적으로 관여하지는 않고, 이제는 어린이집이 원장님이랑 선생님들이 독자적으로 이 프로그램을 너무나 잘 꾸려가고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이제는 저랑 상관없이 좋은 프로그램을 계속 꾸준히 갈 수 있는 어린이집이 있는데 그거를 부모님들이 아직 잘 모르고 계셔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나눠드리려고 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어린이집은 일단 매일 바깥놀이를 합니다. 비가 와도 우비 입고 나가고요. 눈이 와도 조심조심 눈을 밟으면서 나갑니다. 너무 더우면 물놀이 할 수 있는 곳에 가고요. 이 프로그램을 선생님들과 아이들과 그렇게 해 나오기까지 사실 쉽지 않았지만 해보면서 아이들이 정말 많이 좋아졌고, 우리 아이들의 적응 능력 또는 몸 쓰는 능력, 그 다음에 사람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상황 인지하는 그런 것들이 정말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계속 그 프로그램 유지하고 있고요. 장애 전문이기 때문에 1대3이고 또 아이들 9명당 또 치료 선생님이 또 정부에서 지원해서 거기 안에서 개별화 이제 치료가 가능한 거죠. 우리 아이들이 친구들하고 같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친구가 있더라도 혼자 노는 게 아니라 누군가와 같이 소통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 어린이집에서 요구했던 거는 혹 이 아이가 친구들이 있어도 같이 놀기 싫어하더라도 혼자 놀지 않고 그냥 계속 같이 붙어라도 있도록. 그러고 나면 조금씩 관심이 생기고 좀 쳐다보고 하는 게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한테 방해되는 거, 장난감, 뭐 소리나는 장난감들, 그다음에 뭐 책이나 이런 많은 교구들이 우리 아이들이 다른 사람들을 관찰하고 탐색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 어린이집을 우리가 같이 의논해서 build up 해 나갈 때 최대한 치우자, 아이들을 위해서 치우자 라고 해서 여기는 이제 교구장도 많이 비어 있고, 그 다음에 신체 움직임을 할 수 있는 공간, 실내 놀이터도 있고, 그 다음에 실내 공간이 사실 굉장히 넓습니다. 한 100평 정도 돼요. 그 다음에 나가면 바로 또 바깥 놀이터도 있고, 그래서 그런 좋은 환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매일 밖에서도 놀 수 있고 실내 공간에서도 혼자 본인의 감각 추구, 그런 본인의 제한된 사물 탐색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몸을 좀 더 움직이고 친구들과 선생님이랑 접촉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제공하는 그런 이제 어린이집이기 때문에요. 꼭 제가 추천을 좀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제 원장님과 선생님들이 어머님들과 수시로 이제 의논을 많이 해서 이 아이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고 그 성장하는 부분들이 더 건강한 방향으로 가려면 가정에서는 또 어떻게 해야 되고 그거를 어린이집이랑 어떻게 보폭을 맞춰야 되는지도 되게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체계까지 준비해서 오는데 한 5, 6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어린이집이 지금 구성이 됐는데, 물론 지금 오프라인 현장에서 같이 움직이는 건 이젠 더 이상은 할 수는 없지만 이 어린이집은 이 지역에서 계속 이 방향으로 이곳에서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인근 지역에 있으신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여기 밑에 보면 관련 글 또 여기 어린이집에 대해서 좀 정보를 올려드릴 텐데요. 이 기관이 이제 저랑은 관계가 없습니다. 물론 그동안 우리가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같이 셋업을 적극적으로 했는데, 이 기관은 어린이집 선생님들과 원장님이 보건복지부 또 이제 시와 소통해서 그렇게 운영되는 곳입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은 너무나 좋고 또 우리 이제 터치아이에서 말하는 방향대로 아이들한테 치료적으로 도움이 되는 성장에 유익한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부모님들이 어린이집, 유치원 또는 센터에 대해서 추천하는 곳을 많이 제안받지만 제가 알지 못하니까 그곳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어떤 선생님이 어떤 인식을 가지고 하시는지 모르니까 추천을 못 드리지만, 이 어린이집은 제가 한 5, 6년간 같이 그 선생님들과 만나고 아이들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 그래서 환경이나 프로그램에 대해서 계속 소통을 했던 기관이기 때문에 아니까 이렇게 좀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물론 지방이나 멀리 계신 분들은 이 어린이집을 입소하기는 어려우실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근처 뭐 안양, 평촌, 안산, 군포, 뭐 시흥, 뭐 수원도 가능하고요. 이쪽에 있는 분들은 한번 이곳에 프로그램도 한번 보시고, 또 이 어린이집 인스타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인스타 통해서 프로그램 어떤지 좀 살펴보시고 전화해서 문의해 보셔서 자리가 있는지 또 살펴보신 다음에 하시면 좋고요. 선생님 한 분이 3명을 또 케어하고 또 그 전체에 대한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또 원장님이나 또 다른 추가 인력들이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안전적인 것도 굉장히 신뢰를 할 수 있고, 또 무엇보다 아이들을 위해서 밖으로 안으로 더 움직이고 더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는 너무나 너무나 좋은 환경이 될 거니까요. 한번 그 인근에 사시는 분들이나 혹시 근처 이사까지 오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시면 꼭 그 기관 들어가셔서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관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불편하고 힘든 프로그램일지라도 막 밖에 나가야 되고 또 애들 씻기는데 몸에 묻혀야 되고 이런 것들이 좀 힘들고 번거롭더라도 아이들 성장을 위해서 그거를 감당해낼 수 있는, 새로운 것들을 또 시도해낼 수 있는 그런 기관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기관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더욱더 개발되고 연구되고 업그레이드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현장에서 그 기관에 다니는 아이들이 좀 더 건강한 다채로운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쑥쑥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한 기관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가입까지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